안 오면 아줌마 갈 거야.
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
안 오면 아줌마 간다.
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.
아, 샛별이는 또 안 보여. 네가 보이고 나니까. 응?
But all will be okay.
얼른 와.
I move on each and every day.
<laughs>
The past is where it stays, way back a year ago.
할 거 다 하고 오는 거야. 너 배 안 고프구나. 응?
I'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.
호랭이 뭐 먹었어? 맛난 거?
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.
호랭이 맛난 거 뭐 먹었어? 얼른 와.
I strive just to say I'm alright.
호랭아. 아줌마 그러면 간다.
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, I'm alright.
야.
I've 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
호랭아, 아줌마 간다. 너 안 오면.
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.
얼른 와. 호랭아, 얼른 와라.
But all will be okay. I move on each and every day.
아줌마 가야겠다. 너 안 오면.
The past is where it stays, way back a year ago.
아, 얘 뭐 먹었네. 아줌마 그럼 가. 아줌마 가. 빨리 와. <laughs> 안 먹어? <laughs> 그냥 똥까똥까가 최고야? 밥 안 먹어? 밥 먹어. 응? 밥 안 먹을 거야? 뭐 먹었구나, 니네. 얼른 먹어. 먹을 거면서 꼭 딴짓이야. 응? 그것만 다 먹어. 너 뭐 먹은 거 같아. 맛있는 거 먹었나 보다, 오늘. <laughs> 아줌마가 이제는 가방이 조금 가벼워졌어. 사료가 자꾸 남더라고, 많이. 한 봉지씩 남더라고. 응? 좋은 분들이 밥 많이 주고 가시나 봐. <laughs> 아줌마 갈게. 아, 이뻐. 얼른 와. 아, 우리 치즈 왔어. 아, 이쁜 치즈 왔어. 왕치즈 왔네. 아유, 작은 치즈도 왔네. 아, 얼른 와라. 작은 치즈. <laughs> 왜 거기 앉아 있어? <laughs> 밥 먹어. 삼색이 밥 먹자. <laughs> 아줌마 밥 줄게. 얘는 왜 밥을 안 먹어? 자, 너 밥 먹어. 너는 먹고 눈곱 좀 띄자. 먼저 뛰었는데도 또 있네. 아, 이뻐. 무늬가 진짜 이뻐. 밥 먹어. 왕치즈, 작은 치즈.
Way back a year ago.
아유, 저거 밥 안 먹고 딴짓만 하고 있네. 오늘 청이랑 포동이가 안 보이네.
아유, 야, 니네 사진 하나로 찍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. 응? 너네 같이 찍힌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. 맨날 따로따로 있어가지고. 옛날에는 엄청 붙어 있더니 아주 떨어지지도 않고 붙어 있더니. 청이랑 포동이가 안 보이네. 뭐 먹었나 보네. 가만히 있어서 아줌마 그냥 지나갈 뻔했잖아. 모르는 척하기야? <gasps> 너무 좋아? 밥 안 먹어도 돼? 오늘은 아줌마 앞에 누가 지나가셨나 봐. 너네 밥 달라는 소리를 안 하는 거 보니까. 안 먹어도 돼? 쫄보. 쫄보야. 쫄보 맘마 먹을 거야? 아, <laughs> 쫄보 맘마 먹을 거야? 일로 와, 그러면. 먹을 거면. 먹을 거면 일로 와. <laughs> 야. 야, 먹을 거면서. <laughs> 얼른 와, 먹어. <laughs> 먹을 거면서 안 먹을 것처럼 그러는 거야? 근데 겉보를 못 봤네. 어? 아줌마 겉보를 못 봤어. 갈 거야. <laughs> 쫄보야, 거기 있어, 거기 따뜻한데. 아유, 밥 줄게 기다려. 아유, 왕언니 그렇게 뛰어오는 거야? 아유, 이뻐라. 아유, 이뻐. 왕언니 이리 와라. 왕언니. <laughs> 엄마 먹어. 아, 이뻐. <laughs> 밥 다 먹어. 아유, 얼른 먹어. 아유, 두식이 얼른 먹어. 둘째야, 너는 저 위에 있어. 여기 오지 마. 아줌마 금방 갈 거야. 호수 있는 데 있어. 호수 있는 데. 여기 오지 마. <laughs> 아유, 잘 먹네. 왕언니, 어저께 약 발랐는데, 어? 벌레 좀 내보냈어? <laughs> 아, 이뻐. 얼른 먹어. 노랭이 얼른 먹어. 아, 이뻐. 그거 다 먹어라. 노랭아, 그거 다 먹어.
여기저기서 먹어서 아주 <laughs> 한 곳에서 먹으면 좋은데. 야, 오지 말고 거기 있어. 아줌마 저쪽에 갈 거야. 호수 있는 데로. 이따가 호수 있는 데서 줄게. <laughs> 아우, 잘 먹어. 아이고, 우리 노랭이 잘 먹어서 이쁘네. 그거 두 그릇째야. 그것만 먹어. 내려오지 말라니까 왜 내려왔어? 이따 호수 있는 데로 갈 건데. 응? 둘째 언니. 야, 니네 지금 네 군데서 따로따로 먹어갖고 아줌마 복잡해 죽겠어. 둘째 언니 내려오지 말라니까 왜 내려왔어? 두식이는 갔네? 뭐 다 먹고? 야, 아까 아줌마가 저기 있으라니까 왜 내려왔어? 둘째야, 너 똑똑하니까 저쪽으로 와. 아줌마 저기서 부를게. 알았지? 노랭이, 우리 노랭이 다 먹었어? 아, 이뻐. 노랭아, 다 먹었니? 아줌마 갈게. 언니는, 둘째 언니는 저기서 먹었어. 근데 쬐끔 먹었는데 올래나 모르겠네. 알았어, 알았어. 밥 줄게. 가자, 가자. 맘마 먹으러 가자. 호수 맘마 먹자. 아유, 아유, 어떻게 그렇게 울어? 응? 새소리네? 아유, 이뻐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알았어, 빨리 줄게. 얼른, 얼른 줄게. 왕언니, 둘이 같이 있어. 딴 데 가지 말고. 여기 있어, 여기. 오지 마. 여기가 따뜻해. <laughs> 밥 먹었으니까 거기서 자. <laughs> 너 밥 먹고 왜 그렇게 그래? 아까 밥 먹었잖아. 아줌마 밥 줬잖아. 두식이, 이 욕심꾸러기. 아. 야, 둘째 언니 안 올래나 보다. 한 그릇밖에 안 먹었는데 올 것 같은데 안 오네. 얼른 먹어. 호수 얼른 먹어라. 먹어놓고 쫓아다니는 거 봐, 이거. 동생 못 먹게 하려고. 왜? 더 먹고 싶어? 아줌마 두식이 못 오게 할게. 깡패야. <laughs> 깡패야. 아, 이거 이제 무서운 것도 없어. 이거 큰일 났네.